그래서 RAPTOR가 두 에이피의 차이를 Geekbench 점수로 확인해 봤는데요. 역시
랩터야, 오늘은 무슨 영상이고?
안녕하세요, 랩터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a 삼십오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a 삼십오가 인도에서 공개가 되었는데요. 대부분 이미 유출된 스펙 그대로 나온 것 같고요. 디자인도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a 오십오도 함께 공개가 되어서 a 오십오에 대한 소식도 전해드리고요. 그럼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인트로에서 언급한 대로 a 삼십오와 a 오십오가 인도에서 공개가 되었는데요. 한국 시간으로 삼월 십일일 오후에 공개가 되었고요. 삼성 인도 홈페이지에서 사전 예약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삼월 십사일에 정식 출시가 됩니다. 먼저 a 삼십오부터 보면 루머에서 나온 스펙대로 거의 비슷하게 나왔고요. 가장 큰 변화는 디스플레이인데요. 전작인 물방울 디자인에서 드디어 a 삼십오도 슈퍼 아몰레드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에스 이십사처럼 punch hole로 변경이 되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 놀라운 점은 바로 플래그십에 장착되었던 고릴라 글라스 빅터스 플러스가 적용되었습니다. 그냥 빅터스도 아니고 플러스가 적용되어서 강도는 전작 대비 확실히 좋아졌고요. 그리고 전작과 동일하게 백이십 헤르츠 화면 주사율과 천 니트의 최대 밝기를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베젤이 줄어든 느낌이고요. 특히 하단부 베젤이 많이 줄어든 것을 볼 수 있죠. a 삼십오의 색상은 총 네 가지로 출시될 듯한데요. 인도 공식 홈페이지에 공개된 색상은 Awesome Ice Blue, Awesome Lilac, Awesome Navy까지 세 가지만 공개되었습니다. 아마도 국내에는 Awesome Lemon이 추가될 수도 있을 듯 하고요. 개인적으로 Awesome Lilac과 Awesome Ice Blue 색상이 마음에 듭니다. 두 가지 색상 중에 고민이 될 듯한데요. 여러분들은 어떨지 궁금합니다. 다음은 카메라인데요. 카메라는 전작 대비 메인 카메라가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전작인 에이 삼십사에는 사십팔 메가픽셀 화소의 이미지 센서였지만 에이 삼십오에는 오십 메가픽셀 화소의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나머지 카메라들은 모두 동일하고요. 그리고 에이 삼십오의 에이피는 예상대로 삼성 엑시노스 일삼팔공이 적용되었습니다. 이번에 적용된 에이피는 신형이 아니고요. 이십삼 년에 출시한 퀀텀 포에 적용되었던 에이피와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재탕한 에이피라는 것이죠. 반면 에이 오십오는 신형 삼성 엑시노스 일사팔공이 적용됩니다. 그래서 RAPTOR가 두 에이피의 차이를 Geekbench 점수로 확인해 봤는데요. 역시 신형 에이피답게 에이 오십오의 엑시노스 일사팔공이 성능이 더 좋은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싱글 코어는 에이 오십오가 삼백 포인트 이상 높았고요. 멀티코어 역시 에이 오십오가 오백 포인트 이상 앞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충격적인 것은 램 용량인데요. 에이 삼십오는 육 기가바이트와 팔 기가바이트로 출시되는데요. 에이 오십오는 십이 기가바이트 램 용량이 추가되었습니다. 물론 용량에 따라 전작과 동일한 팔 기가바이트 램도 적용되고요. 여기서 정말 아쉬운 점은 에이 오십오는 이번에도 한국에는 자급제가 출시되지 않고 에스케이티 전용으로 갤럭시 퀀텀 파이브로 출시될 듯 합니다. 그리고 a 삼십오와 a 오십오는 최대 사 년까지 메이저 오에스 업데이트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보안 업데이트는 최대 오 년까지 지원하고요. 그리고 오에스는 One 유아이 육 점 일이 적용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있게 보는 것이 바로 출시일이죠. 일월 삼십일일에 국립전파연구원에서 a 삼십오 전파 인증을 획득했는데요. 통상적으로 전파 인증을 획득하고 한 달 이내에 출시를 하거든요. 그런데 현재 영상 제작 시점인 삼월 중순인데도 출시가 되지 않는 것으로 보아서 삼월 말이나 사월 초에 출시할 듯합니다. 확실한 것은 에스 이십삼 시리즈부터 One 유아이 육 점 일이 먼저 배포되고 나서 a 삼십오도 출시할 듯 하고요. 작년에 출시했던 에이 삼십사는 삼월 삼십일에 출시했거든요. 또한 에이 오십오는 오월쯤에 출시할 듯 합니다. 그리고 출시 가격인데요. 전작인 에이 삼십사의 출시 가격이 사십구만 구천사백 원이었는데요. 에이 삼십오는 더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유는 최근 출시한 에이 이십오의 가격이 사십사만 구천구백 원이었거든요. 그러면 최소한 에이피는 몰라도 디스플레이가 달라졌기 때문에 오십만 원은 확실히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RAPTOR가 예상하는 가격은 오만 원이 인상해서 오십사만 구천 원에 출시할 듯 하고요. 그리고 에이 오십오는 전작 대비 삼만 원 조금 더 올려서 육십사만 구천 원에 출시할 듯 합니다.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에이 오십오는 디자인과 에이피가 조금 변경되었지만 에이 삼십오는 생각보다는 변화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성비는 에이 삼십오가 더 좋을 듯한데요. 두 모델에 대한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인도 공홈에서 에이 삼십오와 에이 오십오를 소개하는 것을 보면 생성형 에이아이에 대한 언급은 한마디도 없는 것으로 보아서 적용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엑시노스 일삼팔공과 엑시노스 일사팔공으로 구현하기가 쉽지는 않겠죠. 일단 에이 삼십오가 빨리 출시되면 좋겠고요. 저뿐만 아니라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출시되면 바로 구매해서 개봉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갤럭시 에이 삼십오에 대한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RAPTOR야, 이제 뭐 보는데 너?
아, 좌측은 최신 영상이고 우측은 RAPTOR가 픽한 영상이야.
RAPTOR가 골라주는 영상 볼 거야.
최신 영상 볼 거야.